주말입니다. 이 태풍의 영향인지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립니다. 오전까지 또 비가 또 내렸는데 여긴 또 살짝 개는 것 같고요. 어, 아침 저녁으로 이 기온도 낮아져서 감기 걸린 분들도 많다고 하는데요. 가을로 가려고 하는 걸까요? 음, 이런 날씨도 나름대로 분위기가 있네요. 한두 방울 떨어지는 빗방울이 앙증맞기도 하고요. 문득 아련한 추억이 떠오르기도 하고요. 옛날 내 첫사랑은 무얼 하고 있을까? 같은 우산을 쓰고 한 발 한 발 같이 걷던 오래전의 그날도 오늘처럼 하늘이 쏟아질 것만 같았습니다.
또, 또, 또! 음악 거야, 음악?
아이고, 오셨어요?
신내렸니?
예?
요즘 주말마다 작두를 타, 작두를 아주 그냥.
아, 무슨 작두를 타요? 아유,
음악도 이상한 걸로 카세트를 들고 다녀, 꼭 너는. 신녀 개하고나 마음에 안 들어, 아까 나오는 애. 어, 막 이런 거 음악 갖고 다니고. 애들이 말이야.
그, 저기 소리보다는.
시끄러, 시끄러! 응?
날씨가 좀 그래서.
날씨는 무슨 날씨? 이놈의 날씨 때문에 아주 그냥 안 쑤신 내가 없어 죽겠네. 아이고, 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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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예?
아직도 그 배신에서 맞은 게 그냥 지금까지, 아우.
아, 그 돌잔치에서 몰매 맞은 거요?
응, 더럽게 아파. 아우, 아유, 그냥.
아, 그래도, 아, 어쩜 교수님은 그렇게 근데 분위기가 없으세요.
뭔 소리야 또?
아, 이런 날 좀 생각나는 사람이라든가, 뭐, 아름다운 추억, 뭐 이런 거 없으세요?
있지, 왜 없겠어요. 있지, 있지.
정말요?
그럼, 그럼.
오.
이래봬도 이 가슴에 아스라 한쪽. 아스라 아니야, 아스라. 아스라 이상 없어. 응? 아스라. 거기다 말 못할 사연. 이거 얹어주면 뭐 눈물 뚝뚝.
오.
이걸 또 어떻게? 깊게.
깊게.
깊이 안고 사는 사람이라는 거. 써있잖니 얼굴에. 센치. 하, 잘 있는지. 밥은 잘 먹고 있는지.
글쎄, 뭐, 외모를 봐서는, 그런, 근데 어쨌든, 어, 진짜 그런 사람이 있긴 있으세요?
있지. 나의 소중한 사람. 잘 지내니 그레이스?
그레이스, 오, 이름이 아주 세련되셨네.
그레이스. 응, 개명했더라고 그레이스로.
개명이요?
응.
어, 그럼 예전에는 뭐였는데요?
점순이. 생각나니 그레이스? 복사꽃잎 휘날리던 마을 어귀에서 그날도 이렇게 하늘이 쏟아질 것 같은 가을이었지.
에이, 가을에 무슨 복사꽃이.
가... 시끄러워 시끄러워 좀 시끄러워. 우리 동네는 그랬어. 지가 알아서 휘날리는 그런 센스 있는 복사꽃들을 살고 있었어.
알겠어요.
우리 동네 살았어 그 복사꽃이.
암튼요. 예, 알았어요. 암튼요. 암튼. 예.
그때 난 너에게 고백을 했었지. 나의 순정을 다 바쳤어. 생각나니 그레이스?
점순이라고 안 하고요?
아이고 꼭 생각나니 점순아? 나와 결혼해달라고. 나와 결혼해주지 않으면 지금 이 자리 바로 이 길에 누워서 난 일어나지 않겠다.
그때가 생각나니 점순.
그래서 허락했나요?
아, 반응 별로더라고.
그래서요.
그래서 어떡하겠어. 남자가 또 이제 공약한 대로 들어 누웠지.
예.
그때도 전날 비가 엄청 왔어요. 어? 우리 지역에 이제 어? 삼십오 밀리미터 적당히 내렸. 그 비 또 진흙탕, 흙탕물, 구덩이 주변에 있었다. 거기 어떡하게 하필 거기서 발라당 들어 누웠어. 그 고백하러 갔으니 옷 어떻겠니? 새 옷 입고 누웠지.
어, 그, 예, 누워가지고, 누워가지고.
외쳤지, 외쳤지.
예.
지금이라도 허락해줘라. 허락해주지 않으면 나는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점순이 내 사랑을 받아줘. 그 누워서도 처절하게 발음이 다르더라고.
응.
누워, 누워서 누워줘 이런 식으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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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 그, 그래서 허락했어요?
허락은 무슨. 일단 점순이가 살짝 뒤로 물러나더라고.
뒤로요?
아, 역시 여자는 한 방이 아니다. 고민한다. 살짝 뒤로 물러나서 고민을 하고 다시 와서 생각해봐시죠.
음.
그래서 응? 일어나요. 내 손을 잡아줄 예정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지.
어, 어, 그, 그런데요.
난데없이 그 순간 소달구지가 나를 밟고 지나가 밟았어.
어머!
와, 이건 뭐 말로 설명이 안 되는 그런 참 어이가 이거는 어? 눈이 한 십 미터는 쑥 지나도 쑥 들어왔잖아.
어머! 어머, 세상에 큰일이다, 진짜. 어머, 큰일 날 뻔했다.
야, 소가 먼저 일단 밟아 나를.
아우.
밟고 나서 바로 뒤에 달구지가 따라오면서 덜커덩덜커 나를 지나가는디 내가 무슨 차력사도 아니고 <laughs> 이거는 뭐 거기 달구지 그 누구 달구지였는지 알아?
누구네요?
배신의 달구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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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전 식구가 다 타고 있었던 거야 거기에.
어머, 세상에. 그, 그래서 안 죽었어요?
죽진 않았으니까 지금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 아, 그러는구나.
근데 목숨이 달랑거리는 그런 상황.
예.
그런 상황까지 간 거지. 근데 내가 이제 하니까는 어?
예, 하니까.
그 그레이스가 에이 그, 그렇게 점수니까 내가 죽은 줄 알고 이제 또 우리 집 가가지고 식구들 전부 데리고 나온 거야.
아, 점순이가. 예. 예, 예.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와가지고 보니까 아들이 와 이거 뭐 수박에 씨 박혀 있는 거 마냥 그냥 길 한복판에 씨처럼 푹 박혀 있으니까 놀래가지고 일단 날 꺼낸겨.
응. 예, 예.
그랬더니 이제 이게 아직 살아있는 거지 안 죽고.
응.
그래서 이제 한숨 돌리고 나서 이제 아버지가 앉아봐라.
예.
자초지종을 이제 물었지.
음.
그레이스한테.
아, 점순이.
그 따지 그 따박따박 진짜.
점.
그래 점순이. 그래가지고 자초지종을 이제 아버지가 다 알게 된겨.
아이고, 또 맞았구나.
아니요. 나도 이제 죽었구나 생각하고 있는데 웬걸?
응.
와, 아버지가 이러는 거야. 아이고 이놈이 참 이제 남자 옷을 하려고 그러는겨?
응?
이러면서 껄껄 웃는겨.
웃으셨어요?
어, 그래가지고 내가 죽는 와중에 야 이제 살았구나 했지.
응.
근데 갑자기 뭐, 니 지금 옷은 잠깐만 옷이 이 옷 내 거 아니야 임마!
갑자기. 어머머.
갑자기 이러고 이제 달겨 드시는데 어 그게 이제 아버지 환갑 때 이제 서울 큰 누나가 이제 보내온 이제 샤스 그거 이게 이게 무늬가 특이했다고 한 번에 걸린 거지.
아, 뭐, 그, 그 새 옷이요? 그게 무슨 옷인데요? 예. 아이고, 아이고.
흙탕물 쳤는데도 그냥 알아보 작살났지.
아이고, 소가 밟았으니, 아이고.
그때부터 패기 시작하시는데 아까 소가 밟은 거는 이제 쓰다듬는 수준이었어.
한 방 한 방 어떤 그 장인의 손길, 한 땀 한 땀이라고 그러잖아. 우리 아버지 구타는 한 방 한 방이 장인의 손길로 급소 요소에서에 들어와 꽂히는 뒤.
아우.
아, 그때 나 맞으면서도 우리 아버지는 왜 직업 권투 선수가 안 되었느냐? 왜 이렇게 사적으로 아들에게 이런 재능을 발휘, 이런 의문을 가지고 내가 맞았던 기억.
예, 예.
예? 진짜 실질적으로 비온 다음 날 눅눅한 습도 구십사 퍼센트의 참 그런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온 마을 전체가 먼지가 자꾸 앞이 안 보이는 그 정도의 상황.
음. 아이고.
와, 이거는 뭐 스펙타클도 스펙타클도 이런.
그러셨군요. 그래서 이런 분위기 있는 날이면은, 예.
그녀가 생각나. 그레이스! 잘 있니? 난 아직도 너만 생각하면 <laughs> 욱실욱실 욱실욱실이야.
생각하면은,
그레이스! お元気ですか?
오갱기는 뭐, 무슨, 뭐,
오덴키라고 쳤어. 그런 걸 좀 살려야지. 순간 잘 듣고 못 느꼈다.
오댕기, 그, 그러니까 그런 말을 해요.
끝나자.
아유.
오프닝이 길었네. 자, 시작하자.
뭘 시작해요? 다 끝났는데.
이거 아니지. 왜 그래요?
뭐가요?
사회자 요즘 자꾸 이 코너를 파행적으로 끌어가.
파행적이나마는 항상 이상한 소리를 하니까 그러시죠.
아, 밖에서 실제로 시간. 그러면 소개라도 해야지, 소개.
아이고. 맞춰야 돼요.
전국에 에?
아이고, 진짜.
주말을 아끼고 사랑해 주시는 네? 우리 주빠님들 귀채우 일양만강 하옵시며 강령 정도는 하시겠지요?
예?
뭐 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일생을 주말 연구에 몸 바친 이 몸을 던진 예?
아이,
주말계의 어떤 심청이지요?
아이고.
연국의 임당수라고 있습니다. 그것도 빠졌다 나온 몸이고. 네? 최주말 정식으로 인사 올립니다.
예, 다 하셨어요?
자, 소개 이 정도 마치고 이제 본론 들어가면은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가을 장마를 대비하는 우리 이 아버지, 야 지금
주말의 최 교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유열 씨예요. 화려한 날은 가고.
야 목 아파서 이제 껴들지도 못하겠다 야.
멀어져 가네 나의 꿈도 가네. 잡을 수 없는 푸르른 날 모두 사라지네.